안녕하세요. 산토끼입니다. 제가 오늘 제가 직접 갔다 온 건 아니고 밀레오레에서 엄마가 어제 새벽 5시, 그러니까 오전 5시, 오늘 오전 5시에 사와서 그때 후기를 한번 찍었어요. 근데 새벽이고 목소리도 안 좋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다시 찍게 되었어요. 일단 내일몰에 이렇게 갔다 왔어요. 이렇게 사왔는데 이 존칭이 이레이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몇 칸짜리냐면 11칸짜리예요. 이거는 스틱들을 담기에 딱 좋은 크기더라고요. 영상 찍기 전에 여기 스틱들을 같은 거 두 개씩 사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종류씩 담고 여기 기타로 꽃 같은 거 사왔어요. 그런 거 여기 담았어요. 이렇게 슬라이드를 하면 더 작은 통에. 다음 이거 제가 되게 만족하는 게 이 통은 내 엄마가 잘 사오신 것 같아요. 제가 좀 남부지방이랑 멀어서 일찍 갔다가 봐서 이것만 사고 와도 되게 늦어요. 다음 이건데 이거는 너무 이런 면이 까칠까칠해서 서비스로 받은 이제 손톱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사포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살짝 갈아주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12칸짜리 15호라고 여기 스티커에 적혀져 있는 것 같은데 12칸짜리고요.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사포 이렇게 손톱 긁는 거 아까 말했듯이 이제 주 이레이저, 그러니까 이만한 스틱들. 일단 해바라기 같은 거 닮은 통에 들은 슬라이스를 보여드릴까요? 왜 슬라이스 먼저 보여드리냐면 제가 갖고 싶은 게 여기 다 들어있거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멜론입니다. 핀셋으로 집어서 보여드릴까요?
되게 얇아요. 그래서 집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좀 다 반투명이더라고요. 몇 개 빼고. 되게 컬이 짱이에요. 이렇게 됐고, 껍질 표현을 되게 이거 라임이에요. 라임이 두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는 되게 작고 이 종류는 좀 크고 예뻐요. 이거는 작다 보니까 잘못 무니까 잘 안 나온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키위인데 막대 그냥 소개할 거가 있나? 통 안에 손을 안 한 게. 네. 이렇게 키위는 막대보다 이게 더 컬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 말했던 이거보다 좀 크지만 무늬도 되게 예쁘고 그런 요 녀석. 이 녀석 소개할 건데, 이 녀석은 되게 소개할 것도 없고 그냥 폴리머 산토를 직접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해보면은 반투명 석답을 이렇게 빛에 비추면 이렇게 빛이 통과된다고 해야 되나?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어요. 어저께 새벽에 불 켜고 해서 일단 되는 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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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요거가 있었어요. 나머지는 안 돼요. 다음 5분이다. 이건 자몽, 이것도 자몽, 이건 통과되는 자몽, 안 되는 자몽, 오렌지, 토마토 잘 모르겠고, 홍과 슬라이스, 딸기 슬라이스, 이것도 잘, 이건 딸기 껍질째로 낸 슬라이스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6칸짜리 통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보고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되게 잘 열리고 다 열었거든요. 저는 이거의 장점을 알고 있어요. 이게 빠져요. 퍽 하고 빠져요. <laughs> 뚜껑과 몸체가 분리되니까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끼우는 건 엄청나게 쉬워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처음엔 조금 뻑뻑할 이유가 없는데. 다음에 제일 중요한 스틱이에요. 이렇게 26개를 샀는데 거꾸로 보이네. 26개를 구매했어요. 이렇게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는 건너뛰시거나 그러셔도 돼요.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고 일일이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렇게 잠시만요.
배고파.
죄송해요. 배터리가 없어요. 아, 되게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이거를 일일이 소개해드릴 거예요. 같은 게 두 종류이기 때문에 4개씩 소개해드릴게요. 그러면 오렌지 2개, 레몬 2개, 수박들, 키티, 사과 반 이렇게 탁 쪼갠 거. 그 다음에 아까 그 총에서 봤던 것도 많아요. 껍질 딸기, 바나나, 바나나도 필요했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키위. 또 이게 키위가 이렇게 동그랗지만 않고 약간 길쭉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걸 되게 잘 표현해 준 것 같은데 이거 여기에 든 것보다 스틱형이 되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다음 이거는 사과. 약간 크기가 차이 있는 것 같은데 요게 훨씬 더 작아요. 조금 작아요. 좀 늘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이렇게 느낌이 있어서. 그 다음에 키티 친구인데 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저는 여기 스티커북도 있는데 기억이 마시멜로는 아니었지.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되게 귀여운 것도 있고. 엄마가 미니어처 만난 언니 친구 막 다 만났대요. 저한테 언니 친구 막 초등학교 3학년 저 있고 4학년도 있고 이렇게 꽃 종류고요. 벌써 10분이 됐는데 일단 이렇게 네임을 후기를 마치겠고 여러분들도 네임을 많이 들려주세요. 일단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 전체 샷. 구매한 건 이렇게 입니다. 벌써 11분이네요. 이만 뿅.